방금 말씀해 주신 게 저희 한국에서 저희가 이제 얼마만큼 활약을 하고 있나 이제 그걸 여쭤보신 거죠? 처음에 2010년에 왔을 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잠깐의 성수기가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오늘 레이저를 발표하고 있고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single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기존의 삼성이나 HP나 캐논의 벽을 잘 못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한 2, 3%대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복합기, 저희가 이제 오늘 복합기 소개해드렸는데 올인원 복합기 쪽에서는 저희가 지금 한 3, 4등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한 4, 5, 5%, 4%에서 5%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노레이저는 생각만큼은 이렇게 모노레이저나 모노레이저 복합기는 생각만큼은 많이 쉐어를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오늘 발표한 그 제품을 가지고 한번 더 두 자릿수까지 마켓 쉐어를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노레이저 복합기 같은 경우는 한 4, 5천 대 정도? 근데 그쪽 시장이 저희 이제 올인원만 좀 얘기를 하면은 한 4, 5천 대 정도 좀 하고 있거든요. 더 되겠구나. 한 6, 7천 대, 아니, 6, 7천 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저희 팩스도 있으니까 팩스 전용 하는 복합기도 있고 이러니까 그거 다 합치면 한 숫자로 보면 한 7천 대 정도 될 것 같아요.